자, 함께하는 공감복지 라디오. 오늘 이 시간에는 전 한국 학교사회복지사협회 회장을 지내시고요. 아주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의 최웅 겸임 교수님과 함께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또 여러분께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소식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해 주신 대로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겠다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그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 이게 법률적으로 통과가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그 법안은 지난 2024년 12월 27일 국회를 통과했고요.
네네.
아마 이제 1월 안에 공표되고 나면은 2026년 새 학기부터 아마 모든 학교에 적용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네. 자, 그렇다면은 법률로 통과가 된 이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의 핵심은 어떤 건지 쉽게 좀 풀어주시죠.
네, 여기 조금 이제 설명이 길 수도 있는데 최대한 짧게 <laughs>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아, 괜찮습니다. 길게 길게 해주셔야 이해하기가 좋죠.
아, 네. 그 학교에서도 보면 우리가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아동 청소년들을 돕는 다양한 복지 정책들이 또 이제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교육청이나 학교에서도 이런 위기 학생을 돕거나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을 돕는 또 이제 다문화 학생, 특수교육 대상 학생 등 이렇게 위기 학생들을 돕는 정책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복지 정책도 그렇지만 이 정책 사업들의 가장 큰 어려운 점, 문제점 중에 하나가 각 사업 단위 좀 분절적으로 운영된다는 게 있어요.
네네.
이 교육복지 정책도 마찬가지로 좀 이제 분절적으로 각각 움직이다 보니까 학생은 한 명인데 뭐 다문화 학생이면서 기초학력이 부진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우면서 이렇게 중복되다 보면은 각각 가가지고 그 사업에 신청해서 서비스를 받는 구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죠.
네. 그렇게 되면은 학생들이 그 서비스를 다 찾아가면서 받을 수 있냐 했을 때 어려움들이 일단 있고 또 이 다양한 서비스들이 각자 운영되다 보니까 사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들의 삶은 크게 나아지지는 않고 정책 예산이나 인력이나 이런 재정 투입은 굉장히 많아지는데 학생들의 삶은 바뀌지 않는 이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해왔던 사업들의 전달 체계를 좀 개편하자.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학생 중심으로 관계자들이 모여서 협의하는 것을 우선시하자는 거예요.
네, 네.
학생들 보고 신청하도록 하지 말고 어려운 학생이 생기면 각각 담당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먼저 학생의 어려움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지원 계획을 세워서 통합적으로 지원해주자 하는 게 학생 맞춤 통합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곳에 이 법안의 핵심은 학생인 거네요, 결국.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셨지만 뭐 예를 들자면 기초학력이 부족하다거나 또는 뭐 다문화 학생이라거나 가정 형편이 어렵다거나 하면 이거를 이제 모두 모두 신청을 해야지만 이제 한 분의 선생님이 그 아이의 그 어떤 뭐라 그럴까요? 상황을 파악을 해서 종합적으로 지원을 하는 그런 체제.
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법안이 됐기 때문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학교의 책임이 조금 더 거기서 무거워진다는 게 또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 법이 생기기 전에는 그런 책임 소재가 분명했었나요, 그럼?
아무래도 이제 뭐 매뉴얼에 의하거나 정책 사업 단위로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떤 책임 있게 하지 않았을 때에 오는 법적 책임감은 사실은 없죠.
네네.
이게 어떤 윤리적인 도덕적인 책임감들은 있겠지만 법적 책임감은 없는데 이것은 법으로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모든 학교에서는 학생 중심으로 모여서 협의를 해야 된다.
네. 음. 네.
이거를 법으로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겠네요. 일단 법으로 만들었다는데 큰 의의를 둘 수 있고 학생이 필요한 것들을 교사나 관계하고 계신 어른들이 신경을 써준다는 것.
네.
그런 데에서 이제 이 법안의 뛰어난 점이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뭐 한 가지 사실 문제가 발생하면 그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연계되는 일 대부분이 이 맞춤형 통합지원의 의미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지역이나 기관이 동시다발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도 되는 겁니까?
법에서는 각자의 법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계를 하도록 권장하고는 있는데 그래서 의무화하고 있지는 않아요. 지역에서도 보면 뭐 위기아동 안전망이라든지 청소년 안전망 같이 기존의 지역사회에는 이렇게 통합해서 함께 하도록 하는 이런 정책이나 사업들은 다 있습니다.
네. 네네.
있는데 아이들을 보다 보면 지역에도 있지만 학교의 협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거기서도 학교의 협조가 하도록 되어는 있지만 실질적인 가동들이 잘 안 됐던 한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을 하겠다고 하니까 지역사회에서는 오히려 좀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동안에 지역에 있는 기관들에서 같이 학생들을 돌보자라고 했을 때 이렇게 잘 운영이 안 됐었는데 이제 오히려 거꾸로 교육청이랑 학교가 이렇게 학생들을 통합적으로 같이 돌보자 하고 나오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예, 좀 뒤늦게 왜 이렇게 하시지?
네네. 당황하시겠네요.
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좋게 받아들이자고 하면은 학교가 이제 그 중요성을 굉장히 느끼게 됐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예, 그래서 먼저 이것들을 제안하니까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각각의 사업 단위에 있는 그 안전망들이 요 학생 맞춤 통합 지원과 함께 연결돼서 진행되면은 굉장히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교사 입장에서 볼 때는 잘못 이해를 하시면 기존에 하고 있는 일에서 또 하나의 업무가 증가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또 오해의 소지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래, 많이들 하고 계십니까, 실제로?
많이들 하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 여쭤봤거든요.
네.
이제 법안으로 마련이 됐으니까 어차피 실행을 해야 되는 것만은 자명한 사실인데, 자, 이런 것들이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이라는 게 지역에 따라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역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는데 지금은 처음 시작하는 단계라서 이렇게 어떤 모양새 있게 정책 사업들이 특색 있게 운영되고 있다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직은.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서울시교육청이나 인천시교육청이 지금 이 시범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두 군데가 지금 시범 사업을 하고 있어서 뭐 지역의 협력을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가져갈지 또 이제 교육청이나 학교의 조직 구성을 어떻게 변경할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있는 시점이어서 아마 올해 말 정도 되면은 그 모습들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박사님이, 교수님이 보시기에는 어떠한 점을 좀 중점적으로 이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을 하는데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으신가요?
앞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교사분들이 이 업무 부담으로 느끼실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은 뭔가 지금 새로운 사업을 하자는 건 아니고 기존에 각자 하던 일들을 함께 하자라고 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이나 교과 선생님 그 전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선생님들은 각자의 업무를 하는 것을 좀 통합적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오히려 좀 받아들이시기에 좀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네네. 음.
사회복지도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사업을 맡아가지고 그 사업 담당자가 열심히 한다고 물론 당장 위기 상황에 어떤 효과들은 있겠지만 그것들이 학생들의 통합적인 삶에 전반적인 삶에 영향을 미치는 데 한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음.
그래서 각자 자기 위치에서 역할들을 잘하는 게 결국 그 아이를 잘 도울 수 있는 거라 생각해서 이런 인식 개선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게 새로운 게 아니고 각자의 위치에서 우리 위기 학생들을 좀 잘 돌보자 하는 취지라는 것을 인식 개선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 지역과 연계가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굉장히 중요한데 지역과 연계가 필요합니다. 함께해야 됩니다는 이미 수십 년 동안 저희가 해왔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네, 기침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네. 본격적인 시스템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하는 게 이제 좀 앞에 남아있는 좀 숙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협업을 일단 하게 되는데 담당자가 지정이 되는 겁니까?
담당자 지정도요, 여기서는 딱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네네.
예, 학교에서는 이걸 해야 한다이고 그 학교에서 누가 할지는 학교의 상황이 다 다릅니다. 구성원들도 다르고 학생 숫자도 달라서 교사 수도 다르고 교육복지사 우리가 지난주에 이야기했는데 교육복지사 있는 학교도 있고 없는 학교도 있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누구라고 지정하진 않지만 학교 안에서 책임지고 할 수 있는 것이 누굴까라고 생각했을 때 확실한 것은 관리자분들의 책임감이 좀 무거워졌다 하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업무가 가중된다라는 인식을 배제할 수가 없다는 게 또 이게 맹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뭐 인센티브가 좀 있다면 요즘은 뭐 인센티브가 있다고 해도 업무를 더 많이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거의 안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이건 책임감, 어떤 의무감, 그리고 이제 봉사정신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함께해야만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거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선생님, 교사분들께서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설득을 해드리자면 학생들의 위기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교육부가 이 정책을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된 배경에는 이 학생들을 돌보지 않으니까 이게 결국에 학력 문제로 이어지고 있어요.
네네. 네. 아.
기초학력 미달 학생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초학력 미달 학생들, 즉 학력의 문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을 돌보지 않고서는 교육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가 첫 번째이고요.
음. 네.
이 어려운 위기 학생들을 돌보지 않고 그렇게 되면 위기 학생들이 이 교실에 계속 있는 채로 선생님들은 수업을 하시면서 이 학생들의 생활 지도를 책임지셔야 하잖아요.
네네.
근데 최근에 기사에서 많이 나왔던 것처럼 선생님들이 이 학생들을 다 돌보는 게 굉장히 버거운 한계점을 이미 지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동학대 건이 생기거나 학교폭력 사안이 생기거나 하면 그때부터 그 학급의 담임 선생님은 그거에 따른 사안 처리를 하느라고 수업을 할 수 없고 이런 학생 지도나 또 민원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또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학급의 아이들의 문제도 담임 선생님 혼자 고민하지 않고 이런 체계 속에서 함께 고민하도록 자꾸 함께 하자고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학급의 아이들을 혼자 책임지지 말고 함께 하자라는 취지의 정책이라고 봐주시면 조금 더 선생님들께도 도움이 되는 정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누군가가 책임져야 할 부분들을 다 함께 고민해서 풀어보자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인천의 현황은 그럼 어떻습니까?
인천은 이 학생맞춤 통합 지원이 2023년부터 시범 사업으로 시작했는데요.
네.
인천은 2024년에 이 시범 학교를 25개 학교 운영하고 24년에 그 5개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예, 동서남북하고 이제 강화 그래서 5개 교육지원청이 있는데 5개 교육청이 다 시범교육청 사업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각 교육청들이 이것을 제도적으로 어떻게 안착시킬지 또 학교 현장에서 이걸 어떻게 잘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를 지금 다 고민하고 있는 상태라서 인천이 아마 전반적으로 변화하는 것은 굉장히 빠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교육복지사 배치율이 이제 40%라서 이분들이 완전히 전담해서 담당은 아니시지만 이 업무를 학생들의 전반적인 통합적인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관점이나 또 지역사회 연계라든지 사회복지적인 접근 이런 것들에 좋은 인사이트들을 또 주면서 함께 해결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인천이 굉장히 앞서 있다.
네, 네. 음. 음. 네, 네.
큰 변화들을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결국 이 통합지원, 그 학생 맞춤 통합지원 정책이 실시가 되면 그래도 인천은 이 우리 학생복지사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고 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좀 유리한 면이 많이 있겠네요.
네, 제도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고 중요한 것은 계속 이제 강조하지만 이런 학생들에 대한 관심과 함께 하고자 하는 이 전반적인 공감대 형성, 이게 되어야 이 시스템들도 작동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요즘은 개인 정보가 굉장히 엄격하게 규제가 되고 있거든요. 이 통합 지원을 하다 보면 아이들에게 어떤 게 필요할지 많은 정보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정보들을 손쉽게 우리가 취득할 수가 있는 겁니까, 그럼?
아동 청소년들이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나 이런 것들은 복지부에도 이제 누리집에도 있고, 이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을 하면서 교육부가 학생 맞춤 통합 지원 누리집을 이제 홈페이지를 개설을 했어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자기 주소지를 치거나 학교 이름을 치면은 거기서 주변에 있는 의료, 복지, 상담 지원할 수 있는 기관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지도상으로 착 하고 이제 맵에 뜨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굉장히 꼼꼼하게 잘 돼 있군요.
네, 같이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그 복지부에도 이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연동해 가지고 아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학생 맞춤 통합 지원 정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려면 여러분이 함께 연결을 해서 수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뿐만 아니라 교육복지사, 학부모 모두가 함께 연계가 돼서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어떤 역할들을 해야만 이게 더 시너지 효과가 날까요?
일단 우리 학교에서도 이미 잘 하고 계시겠지만 이 가정, 학교, 지역사회가 같이 소통을 하면서 이 학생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함께 도와야 하는데, 학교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 그리고 학교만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럼 바로 아이들의 상황을 잘 체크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아동학대 같은 경우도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분들이 이제 신고하실 때에 가장 많은 신고, 약 70% 넘는 신고가 다 학교에서 신고가 이루어지거든요.
네.
예, 지역사회에서도 신고를 하시지만 학교에서는 모든 아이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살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정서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이 표시가 잘 나고 그것들을 잘 발견하실 수 있어서 학교에서는 그거를 잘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교육복지사분들은 교육복지사나 뭐 전문상담교사나 이렇게 관련돼서 전문 영역으로 들어와 계신 분들은 그런 학생들이 딱 발견이 돼서 이제 의뢰가 되면 이 내용들을 전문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도울지 또 지역사회랑 소통하면서 해결 방법들을 같이 찾아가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음. 네. 네, 네, 네.
거기서 학부모님들의 이야기들을 빼놓을 수 없는 게, 항상 학교에서 이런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 가정에서 뭐 이런 얘기들로 다시 막 돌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네, 네.
예, 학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학교에서 연락이 오면은 사실 조금 받기가 이렇게 좀 주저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네, 네.
왜냐하면 학교에서는 뭔가 이렇게 좀 함께 해보자, 해결하자 이런 이야기보다는 학생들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만 전화하시니까.
음.
그런데 부모님들과 이 학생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자, 거기서 부모의 역할들을 함께 고민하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학교를 신뢰하면서 같이 학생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모로서의 역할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조금 초등이나 이렇게 저 연령대가 좀 낮은 학부모님들을 만나 뵙게 되면 학부모님들도 되게 어려워하셔요.
음.
나도 아이를 처음 키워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학부모님들도 많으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역이나 학교의 전문가분들이 함께 협조하면서 부모의 역할을 잘 하실 수 있게 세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학교에는 전문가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선생님, 그리고 교육복지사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학부모에 해주실 일은 선생님을 믿고 학교 관계자를 믿고 함께 토의하고 의논하면서 같이 나가는 거.
네. 네.
서로 반대를 하거나 내 의견만 내세우거나 이러면 결국 서로 융화가 안 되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역할이 분명히 있거든요. 부모님도 부모로서 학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줘야 되기 때문에 삼위일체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학생 맞춤 통합적 정책이 지금보다 더 효율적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입장에서 어떤 부분들이 더 개선이 돼야 되나 뭐 생각하신 부분 있지 않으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건 이제 중복되니까 이런 공감대 형성이나 이제 관심 같은 것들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 지역 기관과 연계 협력하는 방식을 어떻게 구현해내야 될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거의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교육행정과 일반 행정이 합쳐져 있거든요. 근데 한국은 교육감이 있고 시장이 있어서 이 행정이 투 트랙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아동 청소년 학생들은 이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이 안에서도 분절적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들을 연계가 중요하다고 하면서 행정 체계는 두 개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중간 조직을 잘 만든다거나 이것들을 어떻게 뭐 구조적으로 좀 통합해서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제가 그 지역 복지관에서 근무하다가 이 학교나 교육 관련 기관으로 오게 된 여러 배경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최고의 아동 복지가 뭐지? 이런 고민에서 출발했어요.
음.
그랬더니 제 선배 되시는 이제 교수님께서 최고의 아동 복지는 아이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아이들이 행복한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굉장히 공감했는데 아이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 아이들이 가장 많은 사회적 영향을 받는 곳 하면은 그때 떠올랐던 게 학교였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 학교가 지역사회랑 분리되지 않고 지역사회 안에서 함께 어우러져 갈 수 있도록 그 동주민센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기타 관련된 지역사회 기관들께서도 학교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아무리 좋은 법이 있다 해도 관심을 갖지 않고 누군가 협조하지 않으면 그런 법들이 사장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결국에는 관심인 것 같고 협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한국학교사회복지사협회 회장을 지내시고 아주대학교 공공정책대학원의 최웅 겸임 교수님과 함께 교육에 관한 다양한 얘기들을 들어봤는데요. 우리 교수님 말씀을 듣다 보면 우리나라의 교육은 별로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앞으로도 시간 날 때마다 나오셔서 좋은 조언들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명쾌한 이야기 쉽게 잘 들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